하나님 말씀 사무엘상 이십일 장 삼 절부터 육 절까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제 당신의 수중에 무엇이 있나이까? 떡 다섯 덩이나 무엇이나 있는 대로 내 손에 주소서 하니.
제사장이 다윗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보통 떡은 내 수중에 없으나 거룩한 떡은 있나니 그 소년들이 여자를 가까이만 하지 아니하였으면 주리라 하는지라.
다윗이 제사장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참으로 삼 일 동안이나 여자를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떠난 길이 보통 여행이라도 소년들의 그릇이 성결하겠거든 하물며 오늘 그들의 그릇이 성결하지 아니하겠나이까 하매 제사장이 그 거룩한 떡을 주었으니 거기는 진설병 곧 여호와 앞에서 물려낸 떡밖에 없었음이라. 이 떡은 더운 떡을 드리는 날에 물려낸 것이더라. 아멘. 네, 다윗이 아히멜렉에게 무엇이 있냐고 묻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질문합니다. 삼 절에 보시면 이제 당신의 수중에 무엇이 있나이까? 떡 다섯 덩이나 무엇이나 있는 대로 내 손에 주소서. 어, 원문을 그대로 번역하면 당신의 손 아래에 무엇이 있느냐 이렇게 됩니다. 이 말은 아히멜렉이 마음대로 내어줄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느냐 그렇게 묻는 겁니다. 그러면서 떡의 양을 다섯 덩이라고 미리 정해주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아히멜렉이 부담 가지지 않고 내어줄 수 있을 정도의 양이라고 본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 앞에 두어야 할 그런 떡은 아니고 아히멜렉이 마음대로 자기가 먹을 수도 있고 다른 사람에게 내줄 수도 있는 그런 떡을 요구합니다. 다윗은 비록 허기진 상태였지만 그렇다고 해서 진설병을 차려놓은 걸 요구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어떤 경우에도 선을 넘지 않겠다라는 다윗의 태도가 얼마나 신앙적인지를 잘 알 수 있습니다. 평소에는 누구나 신앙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같은 상황이 되면 하나님이 나한테 이렇게 위험한 일이 계속 다가오는데도 기름 부음 받은 내, 나를 위해서 문제를 해결해 주지 않으면 정말 신앙적이기 어렵다는 생각을 할 수 있죠. 하지만 그럴수록 다윗은 더 신앙적이기 위해서 노력하고 지금 이렇게 굶주려 있는 상태에서도 선을 넘지 않으려고 합니다. 사 절 보시면 제사장은 보통 떡은 없고 거룩한 떡은 있다라고 말합니다. 거룩한 떡이라면 여호와 하나님 앞에 내놓은 떡을 말할 것인데 조건을 내겁니다. 그 소년들이 여자를 가까이만 하지 아니하였으면 주리라.
여자와 가까이 한 경우에는 부정하다 하여 이 떡을 먹을 수 없습니다. 레위기 십오 장 십팔 절에 명시된 내용입니다. 제사장도 물론 마찬가지 경우입니다. 다윗은 거짓 없는 마음으로 이 말을 존중하며 대합니다. 오 절 보시면 우리가 참으로 삼 일 동안 여자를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떠난 길이 보통 여행이라도 소년들의 그릇이 성결하겠거든 하물며 오늘 그들의 그릇이 성결하지 아니하겠나이까. 이렇게 대답합니다. 이거는 떡을 먹기 위해서 하는 말이 아니라 실제로 자신들이 그렇게 왔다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규례를 어기지 않고 이곳에 왔다라는 것이죠. 제사장은 그 말을 듣고 거룩한 떡을 내어주는데 이 떡이 어떤 성질이냐는 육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사장이 그 거룩한 떡을 주었으니 거기는 진설병 곧 여호와 앞에서 물려낸 떡밖에 없었음이라. 이 떡은 더운 떡을 드리는 날에 물려낸 것이더라. 진설병이 분명히 맞습니다. 그런데 이건 여호와 앞에서 물려낸 떡입니다. 우리가 출애굽기 공부한 것처럼 어, 진설병은 이스라엘 지파를 상징하는 떡으로 성소 안에 놓아지게 되지요. 근데 매 안식일마다 일주일에 한 번이죠. 떡이 새 것으로 교체되었고 이전에 거기에 놓았던 떡은 물려져서 대제사장 가문의 몫이 됩니다. 떡, 우리 떡은 수분이 많아서 바로 상하지만 실제로 이 사람들은 이렇게 딱딱하고 평평한 아주 마른 빵이기 때문에 건조한 이 지역에서는 이 정도의 보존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러면 제사장의 집안은 이 떡을 가져다가 자신들에게 필요하게 먹게 되는 것이죠. 이걸 어, 아히멜렉이 다윗에게 내어준 것입니다. 아주 엄밀하게 말하면 어, 정결법을 어겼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다윗은 대제사장이 아니기 때문에, 대제사장의 집안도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다윗이 이 떡을 먹는 것을 하나님께서 뭐라 하시지 않는다라는 것이 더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책임지게 할 영적 지도자를 위하여 하나님이 피할 길을 내어주시고 제사장을 통하여 하나님에게 허락되었던 것들을 대제사장이 먹는 것처럼 다윗에게 그것이 허락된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이렇게 특별하게 챙기시고 그에게 필요한 과정들을 이어가도록 해주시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다윗은 본격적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으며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의미가 진설병을 먹는 다윗의 삶 속에 그렇게 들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더구나 이것을 문제 삼지도 않았죠. 사람의 목숨을 위해서 이러한 일들이 능히 가능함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거기까지 가지 않더라도 다윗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확실히 입고 사는 삶임을 대제사장을 통하여 주어지는 이것을 통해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께서 챙기십니다. 하나님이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시고 필요한 사람들을 붙여주시고 가야 할 길을 내어주십니다. 다만 사람이 먼저 판단하면 안 됩니다. 이런 하나님의 도우심이 다윗에게는 있고 사울에게는 없을까요? 있습니다. 왜 없겠습니까? 그러나 사울은 먼저 행동하고 먼저 판단하고 먼저 선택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러한 역사들을 해주실 때까지 기다리지 못하고 맛도 보지 못하면서 스스로 악함으로 빠져들어간 것입니다. 차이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기를 기다리고 그것을 받아들여가는 인생이 되어야지, 내가 이것을 쟁취하겠다라는 생각으로 섣불리 움직일 때마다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실수하거나 죄를 짓게 되어 있습니다. 다윗은 머리가 나빠서 힘이 없어서 가만히 있고 이렇게 계속 당하고만 살겠습니까? 다윗이 전쟁에서는 많이 승리해도 성경에 나오는 다윗의 역사를 보면 당한 것 투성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신앙적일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며 움직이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이 순간에 떡을 먹은 것처럼 다윗은 앞으로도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게 됩니다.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답을 알지 못할 때마다, 길을 모를 때마다 가장 먼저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낸 길은 우리를 위한 길이라 장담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내어주셔야만 그 길이 진정 우리를 위한 길이 됨을 잊지 않고 오늘도 신앙 가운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절체절명의 순간에서 목숨을 건져주시고 또 생각지도 않은 자리에서 진설병을 먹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면서 사람의 생각으로는 이해하고 판단하기가 어렵다는 것을 느낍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도 이와 같이 역사하여 주신 것을 압니다. 사울처럼 섣부르게 행동하고 또 판단하기보다는 다윗처럼 조금 답답할지라도 기다리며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공궤받을 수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어리석음보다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에게 유익한 것을 의심하지 않게 하시고 항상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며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지혜롭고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인도하여 주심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